끝판왕 미니밴. 이 정도는 되어야 미니밴이죠. 중앙에 있는 센터 콘솔은 1열 운전석부터 3열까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요. 시트는 용도에 따라서 당연히 붙였다 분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요? 만약 이 차량이 국내 출시가 된다면 미니밴 부동 1위의 카니발은 출시를 앞두고 공식 자료가 나왔습니다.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패밀리가 가장 많이 구입하는 차량이 SUV라는 것은 아실 것 같고요. 최근에는 카니발 같은 미니밴이 정말 높은 인기를 얻고 있죠. 대한민국 전체 차량의 판매량을 보면 포터 차량은 당연히 제외하고요. 그랜저 다음으로 카니발이 많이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 보니 패밀리를 위한 편의사항이나 기능은 좀 아쉬운 게 사실인데요. 멀티밴 T7의 가장 큰 장점은 1열과 2열 사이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멀티펑션 콘솔의 기능입니다. 아이오닉5에서도 이동식 콘솔을 선보이면서 찬사를 받았죠. 멀티밴 T7은 이동 범위에 있어서 한 수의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작동하는데요. 또한 회전 시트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달리는 사무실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테이블을 접어서 놓을 수 있고요. 1인용 테이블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미니밴에서 실내 공간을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 잘 보여주는 차량인 것 같아요. 다양한 시트의 활용도를 세부적으로 체크해 볼게요. 2열에 3명, 3열에 2명, 그리고 1열에 2명이 탑승할 수 있으니 총 7개의 시트라고 할 수 있죠. 모두 독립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총 7개의 독립 시트가 제공되는 셈인데요. 좀 독특한 배열이죠. 2열 양쪽 시트를 모두 제거하고요. 2열과 3열을 이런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2열의 시트를 돌려놓는다면 다리가 서로 겹치지 않아서 3명 모두 legroom 공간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또한 3열에 유아 시트를 사용한다면 양쪽에 설치하고요. 엄마가 2열 가운데에서 시선을 서로 마주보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앙에 있는 시트는 후면에 컵홀더와 같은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면서 접으면 테이블로 변신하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2열 중간에 놓으면 2열 테이블, 3열 중간에 놓는다면 3열 테이블이 되는 것이죠. 길이가 훨씬 긴 multifunction 콘솔은 2열과 3열 탑승자가 동시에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또한 완전히 뒤로 밀어놓는다면 3열 탑승자 전용 테이블로 변신합니다. 콘솔을 중앙에 두고 가운데 시트를 제거한다면 거실과 같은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테이블 기능은 한쪽만 사용할 수 있고요. 만약 2열과 3열에 자유로운 이동이 필요하다면 중앙 시트를 제거해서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에 자리를 서로 바꿔가면서 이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전거와 같은 긴 물건을 적재하는 경우라면 한쪽 시트를 분리하면 충분하겠죠. 시트를 모두 분리하면 밴과 같은 차량처럼 광활한 적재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미니밴에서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면 효율적인지 잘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은데요. 이 정도라면 패밀리 용도 그리고 달리는 사무실 용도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리게 되었는데 미니밴이라면 이 정도는 되어야겠죠. 가격적인 면에서 본다면 카니발도 충분히 매력적이고요. 구성적인 면으로 본다면 멀티밴 T7도 경쟁력이 높은 것 같습니다. 선택은 현명한 소비자의 판단이 되겠죠.